네, 여러분 그냥 다시 아이폰으로 돌아왔습니다. 일단 반대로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끊기면은 여러분들이 거의 못 들으실 것 같아서 우선은 제가 오늘 낮에 충분히 테스트를 했을 때는 괜찮았는데 역시 실전을 또 돌아와 보면 잘 안 되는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오늘은 계속 아이폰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조금 더 많은 분들이 들어오실 때까지 책에 대해서 잠깐 좀 더 얘기를 드릴게요. 오늘 준비를 정말 많이 했는데 아까 보셨죠? 막 이미지 만들고 책의 제목이랑 챕터랑 띄우고 했는데 그 캠으로 방송을 못하고 다시 아이폰으로 돌아와야 해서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네, 그러면은 다시 또 많이 들어와 주시고 있어서 제 방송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우리가 문제에 너무 집착하지 말아야 된다. 네, 동현님 맞아요. 문제에 대해서 다시 얘기를 해드릴게요. 네, 예진님 다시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의영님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책의 주제가 문제에 너무 집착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잠깐만요. 말아야 된다는 얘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례를 얘기해 드릴게요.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은 공대 고학년생입니다. 당신과 과 친구들은 지금 제품 디자인을 스케치하는 쪽지 시험을 앞두고 있다. 과제가 발표된다. 차량용 자전거 거치대를 디자인하라고 한다. 다양한 요구사항이 있지만 핵심은 차량에 쉽게 부착 가능하고 자전거를 올려두기에 편한 거치대를 만드는 것이다. 시험관이 시판되고 있는 차량용 거치대를 보여준다. 자동차 지붕 위에 자전거를 싣는 형태의 비효율적인 거치대다. 차량 지붕을 가로지르는 금속재 튜브에 자전거 바퀴를 끼우도록 되어 있다. 시험관은 시판되고 있는 모델은 자동차 지붕에 자전거를 고정시키기가 매우 어렵다고 콕 찍어 지적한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냐면 여러분한테 자동차에다가 자전거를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를 디자인해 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핵심은 차량에 쉽게 부착하고, 근데 지금 있는 그 차량용 거치대의 문제는 자동차 지붕에 자전거를 고정시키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 문제를 개선해 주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구사항에 맞춰 최대한 여러 종류의 디자인을 내놓으면 됩니다. 주어진 시간은 1시간. 시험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 시간 옆 교실에서는 또 다른 공대생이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차이점은 그들에게는 나쁜 디자인이 제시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요구사항은 역량을 한껏 발휘해 최고의 디자인을 만들어내라 라는 것뿐이었습니다. 결과물은 어떻을까요? 여러분들 예상하시는 대로 차이가 엄청났는데, 나쁜 사례를 먼저 본 집단은 통합적인 디자인이 적었고 독창적인 접근법은 더더욱 적었다.
두 집단 간의 차이는 딱 하나, 첫 번째 집단에게만 자전거 거치대의 일반적 문제를 해결한 디자인을 요구했다는 것이다. 두 번째 집단에게는 그런 요구 없이 최선의 거치대를 디자인하라고만 했다. 그러자 그들은 존재하는지도 몰랐던 문제를 과제를 수행하면서 자신도 모르게 해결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나쁜 디자인을 보여주고 이 디자인의 문제점이 이런 거니 이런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라고 했을 때 더 창의적으로 해결하지 못하고 그 문제에 집착하는 형상을 보였다는 거예요. 네. 이영성님이 하시는 얘기가 방향이 다르게 보이면 나갔다 들어오니까 제대로 보인다고 하시네요. 또 방송에 두 개 켜져 있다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서 앞에 방송은 끝낼게요. 그러면 어떤 분들은 제 옆모습을 계속 보시고 계셨겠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게 바로 문제에 집착하지 말라는 어떤 핵심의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 방송 오늘 처음부터 계속 들으신 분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제가 처음에 오늘 무슨 얘기 했었죠? 오늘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해드렸었죠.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우선 굉장히 좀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지방, 뭐라 그럴까? 그런 여성인, 비만 여성인 테스라는 여성이 있었어요. 학교 다닐 때부터 굉장히 뚱뚱했는데 40여 년이 지난 뒤에도 그 살면서 계속해서 다이어트를 해왔는데 여전히 그녀는 체중을 줄이려고 분투하고 있었다. 온갖 다이어트법을 시도하고 먹는 것 하나하나에 신경을 곤두세웠다. 직업적 실패와 씨름했던 마이클이 그랬듯 테스는 문제를 삶의 중심부에 놓으면 아무리 애를 써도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힘겹게 깨달았다. 무슨 얘기냐면 나는 다이어트를 해야 돼. 몸에 나쁜 건 먹으면 안 돼. 라는 거를 계속 생각을 하고 있다면 이거 해결하기가 어렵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녀는 온종일 먹는 것에 신경을 곤두세운 나머지 이중의 패배감을 맛보았다. 여분의 칼로리를 피하기 위해 고심하면서 온종일을 우울하게 보낸 후에 결국 백기를 들고 폭식을 하면서 자괴감을 느껴야 했다. 이 마음 알 것 같아요. 굉장히 막 식욕이 당길 때, 아, 나 안 먹어야지라고 마음을 먹는 순간, 어느 순간 막 화를 내면서 짜증을 내면서 먹고 있는 나를 발견할 때가 있죠. 이제 그런 여성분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다 테스는 지역 대학에서 식습관 연구에 참여할 지원자를 모집한다는 광고를 보았다. 그녀는 거기에 간다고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지는 않았지만 자기가 겪어온 일을 이해해줄 비슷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모임에 가게 됩니다.
테스는 오리엔테이션에 가서야 나쁜 음식을 너무 많이 먹는 사람들이 연구 대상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래, 내가 나쁜 음식 정크푸드를 엄청 많이 먹기 때문에 나는 적합한 실험 대상이야 라고 하고 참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연구원들이 테스를 비롯한 지원자들에게 정크푸드를 피하는 여러 가지 방식을 제시했습니다. 지원자들 일부에게는 피해야 할 음식 목록을 만들도록 했고, 다른 일부에게는 정크푸드를 먹는 상황을 피할 계획을 짜게 했으며, 또 다른 참가자들에게는 언제 무엇을 먹을지 규칙적인 목록을 작성하도록 요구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그룹들 중에 어떤 그룹이 성공했을까요? 사실 결과는 모두 다 실패했다고 합니다. 음식 목록을 만들든 계획을 짜든 규칙을 정하든지 간에 지원자들은 정크푸드를 덜 먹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먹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결과는 아이러니했지만 논리는 단순했다. 지원자들은 정크푸드를 거부하려는 노력이 한계에 달할 때까지 정크푸드를 피해야 한다는 생각에 온종일 시달렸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처음에 코끼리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오늘 막 제가 나갔다 들어왔다 하면서 집중이 안 돼가지고 여러분들은 이제 많이 까먹으셨을 것 같은데, 사실은 그 얘기는 거기에서 비롯된 거거든요. 코끼리에 대해 생각하지 말라라는 지시를 받으면 자기도 모르게 코끼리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는 것과 같다. 그게 효과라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계속 코끼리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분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오늘 막 다들 저랑 같이 방송 두 개 왔다 갔다 하느라고 정신 없으시죠? 네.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코끼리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지 말자라고 생각하는 순간 계속해서 코끼리를 생각하고 있더라라는 게, 네, 여예진님 생각하고 있었다고. 네, 그게 이 책에서 말하는 중요한 이슈입니다. 결국은 문제가 문제다. 그걸 즉시 깨달았죠. 제가 평생 살아온 방식이 그랬으니까요. 애를 쓰면 쓸수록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더 하게 되는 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이후로 어떻게 했냐면 못해나 안 해 같은 말을 인생에서 아예 없애버렸다고 합니다. 그들은 제가 다른 삶의 다른 부분을 대하듯 음식을 대하도록 도와줬어요. 제가 가끔 매니큐어를 바르는데 그렇다고 온종일 매니큐어에 관해 생각하는 건 아니잖아요. 매니큐어를 바른 뒤에는 일상생활로 돌아가는 거죠. 지금은 먹는 것에 대해서도 그렇게 생각하게 됐어요. 날마다 진짜 음식을 먹어요. 가끔은 저한테 한턱 낸다는 기분으로 정크푸드를 먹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나는 먹지 말아야지 라고 계속 문제의식을 생각하는 순간 그 문제는 해결하기 더 어려워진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책에서 첫 번째 챕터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그것입니다. 문제를 우선시할 때 실패할 확률이 17배나 높아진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당장 문제를 내려놓아야 하는데요. 이 책에서는 친절하게 저 이 구성도 굉장히 좋았는데 이 책이 10장의 챕터로 돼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10개가 각각의 하나의 지침이고 각각의 챕터마다 사례를 얘기해주고 요점 정리해주고요. 그러면 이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액션 아이템까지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 책이 굉장히 군더더기가 없었어요. 그래서 얘기합니다. 지금 당장 문제를 밀쳐놓으려면 첫 번째, 지루한 영화를 보라고 권유합니다. 프랑스와 자코브는 평생의 과제였던 유전자의 기능을 밝혀내 노벨상을 받았다. 그가 맨 처음 영감을 받은 곳은 무수한 시간을 보낸 실험실이 아니라 영화관이었다. 집중을 요구하지 않는 지루한 영화를 보고 있다가 문득 실마리를 얻은 것이다. 문제에 부대끼고 있다면 당신의 머리를 식혀줄 오락거리부터 찾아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잠시 다른 사람이 되어라 고 얘기합니다. 같은 방식으로 계속 문제를 바라보는 것은 극히 비생산적이다. 새로운 시각에서 상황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한다. 심리학자인 다리아 자벨리나는 실험 참가자들에게 7살 아이가 되었다고 상상해보라고 권했다. 참가자들은 그런 상상만으로도 다양한 과제에서 훨씬 창의적인 결과를 보였다. 그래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으려면 같은 것을 다르게 봐야 한다. 잠시라도 다른 사람이 되어 그의 시각을 가져보아라. 네, 저희 오늘 아침에 회의하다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미국의 그 테슬라의 회장인 일론 머스크? 네, 그 사람이 되어서 갑자기 우리의 비즈니스, 그 사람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막 그런 얘기를 하다가, 그래, 일론 머스크는 일론 머스크고 우리는 우리니까 라는 결론으로 돌아왔지만 그렇게 생각해보는 게 굉장히 또 재미있었어요. 네, 허찬우님 이 책 혹시 읽고 있으시다는 건가요? 네, 이 책 굉장히 좀 재밌고 저는 굉장히 짜임새가 촘촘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들었고요. 영성님은 사람의 뇌는 긍정과 부정을 구분하지 못한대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건가요? 긍정을 생각하라는 얘기시겠죠? 네, 우종필님은 코끼리가 담배라고. 맞아. 맞다고 하니까 이상하지만 담배 끊으시는 분들은 계속 안 펴야지 안 펴야지 하면 더 생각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례가 첫 번째 챕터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두려움의 덫에 갇히지 말라, 두려움에 대해서 얘기하고요. 세 번째 챕터에서는 불확실성함을 포용하라 라는 불확실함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챕터에서는 노력하지 마라 라는 제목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이 되게 재밌는 거예요. 노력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 그래서 저는 이제 네 번째 챕터로 넘어가서 그 부분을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승리님, 오늘도 못 들으셨다고 지금 아직 한참 하는 중입니다. 네, 건빈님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빨랐다고. 이게 폰으로 하는 게 훨씬 빠른 것 같아요. 그래서 진행해볼게요. 쳐다보는 냄비는 끓지 않는다는 속담이 있다. 정말로 냄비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으면 끓지 않을까? 당연히 끓는다. 하지만 오래 쳐다본다고, 마음이 급하다고, 냄비에 온 신경을 집중한다고 해서 빨리 끓는 것은 아니다. 냄비를 보고 있는 건 헛수고에 불과하며 어찌 보면 오히려 손해다. 끓는데 시간이 더 걸리는 것처럼 느껴질 뿐더러 그 시간에 다른 일도 하지 못한다. 그런데 노력과 의욕은 우리의 관심을 눈앞의 문제에 집중시킨다. 냄비를 뚫어져라 본다고 해서 물을 끓게 만들 수는 없다. 마찬가지로 내용이 무엇이든 문제에 집중한다고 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다. 노력을 기울이고 의욕을 불태울수록 오히려 좌절하기 쉽고 끈질기게 버텨낼 가능성은 낮아진다. 그러니까 노력할수록 여러분 버티기가 <laughs> 힘들어진다 라는 어떤 그 역설적인 얘기를 하고 있죠. 중요한 건 이런 것 같아요. 문제에 집중하는 것은 비생산적인 습관이다. 하지만 문제가 우리의 시선을 빼앗는 힘이 워낙 강한 탓에 누구나 쉽게 빠지는 습관이기도 하다. 문제에 주목하면 심각한 위협을 격퇴하는 중이라는 기분이 들고 중요 인물이 된 듯한 느낌도 든다. 저는 이거에 되게 공감했는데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아, 우리는 고객의 어떤 문제를 풀 것인가, 우리는 시장의 어떤 문제를 풀 것인가, 약간 문제에 계속 집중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제가 뭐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거에 빗대면 그렇겠지만, 그래서 그 문제를 우리는 해결하는 사람이니까 우리는 되게 중요한 사람이야, 중요한 과제를 하고 있어 라는 느낌을 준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우리를 장악하는 힘은 우리가 선호 더욱 강화될 뿐이다. 여러분 잠시 끊겼죠? 다시 읽을게요. 문제가 우리를 장악하는 힘은 우리가 선호하는 대부분의 해결책이 문제를 사실상 악화시킬 뿐이라는 사실 탓에 더욱 강화될 뿐이다. 우리는 문제를 덥석 받아들고 기적의 성장 촉진제를 듬뿍 뿌려서 더는 감당할 수 없을 때까지 자라게 만든다. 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밑줄을 쳤는데요. 지나친 노력은 문제를 더 크게, 우리의 능력은 더 작게 보이도록 만든다 라는 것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상우님, 몰입이라는 책의 내용과 상반되는 내용이네요. 한 가지를 1초도 쉬지 말고 생각하라고 하던데 라고 하셨는데, 저도 사실 몰입이라는 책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또 몰입이 행복이라고 몰입하는 순간 제일 행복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반대되는 얘기일 수도 있고 또 일면에서는 약간 관점이 다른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또 몰입은 우리가 정말 막 노력하는 것보다 그냥 자연스럽게 내가 시간도 가는지 모르고 그냥 빠져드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걸 막 노력해가지고 내가 몰입해야지라고 조금 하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여기는 이제 사실은 그런 부분보다는 조금 다른 파트에서 노력하지 않을 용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조금 과감하게 내려놓을 건 내려놓고 너무 안 되는 문제를 오래 붙잡고 있으면 그 문제에 빠져가지고 더 좋은 해결책을 발견하지 못한다라는 측면의 그런 관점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 얘기를 해볼게요. 당신은 어떤 실험에 참가하기로 했다. 약속 장소에 갔더니 탁자가 하나 있고 그 위에는 나무 블록으로 만든 퍼즐 조각들, 도형 그림들, 잡지 몇 권이 놓여 있다. 당신에게 주어진 임무는 퍼즐 조각들로 다양한 모양을 만드는 것이다. 잠시 궁리한 끝에 당신은 첫 번째 모양을 만드는 방법을 찾아냈다. 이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것도 완성했다. 그때 연구원이 오더니 거의 끝났다고 알려준다. 가서 도형 그림을 한 가지 더 가져올 테니 그것만 맞추면 됩니다. 잠시 기다리고 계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방을 나갑니다. 그 다음에 당신은 어떤 행동을 할까요? 당신 앞에는 아까 맞추던 블럭들이 놓여 있고요. 아직 맞추지 않은 도형 그림도 몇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그 도형을 맞춰볼 수도 있고 멍하니 앉아서 기다릴 수도 있고 그 앞에 잡지가 있기 때문에 타임지나 뉴요커, 플레이보이 이런 잡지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부류로 실험을 했겠죠. 그래서 한 그룹은 퍼즐 맞추기를 성공적으로 끝나면 상금을 드립니다 라고 말을 들었대요. 그리고 한 그룹은 아무런 보상도 하지 않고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나가버린 거예요. 어떤 그룹이 더 참여를 했을까요? 연구원들이 문을 나서자마자 퍼즐을 밀쳐버리는 비율은 상금을 준다고 했을 때 2배나 높았다고 합니다. 반면에 보상이 따르지 않았을 때는 과제가 끝났다고 생각하면서도 계속 퍼즐을 맞추는 비율이 더 높았다. 근데 이 실험을 반대로 해서 페널티로 바꿨을 때도 유사한 패턴이 나타났대요. 주어진 시간 안에 퍼즐을 맞추지 못하면 경적을 울려서 시끄럽고 불쾌한 소리를 듣게 하는 부정적 유인을 제시하자 참가자들은 과제가 끝나는 즉시 퍼즐을 내려놓고 잡지로 손을 뻗었다. 하지만 처벌의 위험이 없을 때는 더 많은 사람들이 잡지를 보는 대신 계속해서 퍼즐을 맞췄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사람들은 명확하고 구체적인 인센티브가 제시되었을 때 과제에 대한 열의와 관심이 덜한 것일까요?
이 실험을 고안한 에드워드 대시는 궁극적으로 우리의 관심 수준을 결정하는 것은 내재적인 흥미, 일종의 본능이라 할 만한 흥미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인센티브를 사용해서 그러한 본능적인 반응을 바꾸려고 하면 의도한 것과는 정반대의 반응이 나타난다. 인센티브가 의도된 목적을 더 재미있고 생기 넘치고 생생한 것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냉정한 거래로 바꾸어버리기 때문에 기회만 닿으면 즉시 과제에서 손을 뗀다. 그래서 이 대시라는 연구원은 인센티브 플러스 더 많은 노력은 더 나은 결과라는 방정식에 오류가 있다는 결론을 내렸다. 인센티브가 더 많은 노력을 유도하지도 않았고 더 많은 노력을 쏟는다고 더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도 아니었다. 자발적인 흥미가 최상의 인센티브나 최고의 노력보다 매번 더 나은 결과를 낳았다. 자발적 관심은 지속 요인이지만 인센티브와 순전한 노력은 제한 요인이었다. 네. 그래서 사실 지금 정확하게 요 사례에 대한 내용은 뭐 노력하지 마라고 보기보다는 뭐 외부의 어떤 요인, 인센티브나 페널티가 우리의 결과를 더 좋게 하지는 않는다라는 측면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막 뭔가를 내가 이걸 잘해야겠어 라고 해가지고 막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그냥 내재적인 동기에 의해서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고 흥미로운 일일 때 우리는 더 잘할 수 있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제가 지금 방송을 하는 것도 그런 맥락이겠죠. 네, 저는 정말 매일 밤마다 이 방송을 하는 게 재밌습니다, 여러분. 네. 상우님이 공감한다고, 맞아요. 인센티브 준다고 직원들이 더 열심히 일해주시는 건 아니더라고요. 네, 상우님도 대표님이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례가 한 가지 더 나와요. 근데 그게 더 명확하게 나오는 데는 어떤 부모 자녀 간의 관계인 것 같아요. 이제 부모인 미셸과 에릭에게도 그 아이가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이런 고비가 옵니다. 미처 알아차리지 못한 사이에 15살 브랜던이 점점 미덥지 못한 아들로 변해갔다. 전부터 해온 잔디 깎는 일도 두 번, 세 번, 네 번 거듭 잔소리를 해야 마지못해 몸을 움직였다. 분명히 전날 오후에 삼각법 숙제를 끝냈다고 했는데 이튿날 아침 식탁에서 코사인과 탄젠트 문제를 푸느라 부산을 떨다가 공책에 시리얼을 엎질렀다. 엄마 아빠는 걱정이 깊었다. 이런 행동이 굳어지면 얘가 대학에 갈 수 있을까? 간다 해도 졸업이나 할까? 직업과 삶, 그 밖의 모든 것에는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 사실 이 걱정 자체가 조금 문제가, 그러니까 걱정 자체가 잘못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엄마 아빠로서는 노력을 했겠죠. 엄마 아빠는 자잘한 집안일, 숙제 및 학교 공부, 제때 저녁 식사 식탁에 앉기, 그런 것들을 행동 범주별로 차트를 만들었다. 브랜던이 정해진 기준을 충족시켜주면 매주 음악 다운로드 상품권 같은 것을 주는 소소한 인센티브도 도입했다.
그런데 올바른 행동을 유도하기 위한 수단이었던 차트가 어느새 일종의 성적표로 올바른 행동과 그릇된 행동을 기록하는 장부 같은 것으로 바뀌었다. 그래서 이 기록을 계속해서 지켜봤더니 이 부부는 충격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아들의 행동을 파악하고 인센티브를 주는 방식이 의도와는 정반대의 효과를 냈던 것이다. 과제 완료를 뜻하는 체크 표시를 세어보았어요. 일관되게 숫자가 줄어든 것은 아니었지만 거의 줄어들었습니다. 대체 그 아이는 무슨 생각이었을까요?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런저런 걸 할 거냐고 브랜던에게 물어보면 항상 할 거라고 했어요. 우리가 바라는 게 뭔지 아느냐고 물어봐도 언제나 그렇다고 했죠. 그러고는 안 하는 겁니다. 네, 사춘기를 둔 부모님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저는. 네, 그래서 계속해서 인센티브를 주는 방식이 아이한테 안 통했다는 겁니다. 근데 저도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인센티브를 준다고 하면은 뭐 성적이 오르면 뭐 아이팟을 사줄게 이러면은 막 그때는 막 되게 열심히 할 것 같잖아요. 근데 성적이 안 올라와야 포기하는 건 아이팟 뿐이라는 마음 때문에 우리는 사실 인센티브 때문에 더 움직이기 힘들 때가 있죠. 딱 그렇게 아들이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엄마 아빠가 깨달아요. 우리는 우리 아들이 은행가나 뭐 그런 사람들처럼 생각한다고 가정했던 거예요. 우리가 제시하는 것의 가치에 관해 생각할 거라고. 하지만 10대에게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사고하라는 방식이 먹히지 않습니다. 그 나이 때는 눈앞의 것밖에 생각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엄마 아빠는 차트를 치우고 아이팟을 미끼로 거는 것도 중단했다. 접근법을 바꾸어 부모가 바라는 행동을 하도록 만들기 위해 전처럼 애를 쓰지 않았다. 그러자 효과가 나타났다. 그래서 아들과 같이 앉아서 얘기를 했어요. 너를 믿을 수 있으면 좋겠다고요. 그래서 아들하고 대화를 통해서 아들의 행동이 더 나아졌다라는 그런 이제 훈훈한 이야기입니다. 맞아요. 임상수님, 용돈 더 받는다고 부모님 말씀을 더 잘 듣지는 않더라고요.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실 여기까지의 중요한 점은 어떤 인센티브나 차트나 이런 것들이 중요한 요인은 아니다. 마음이 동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여기서도 또 핵심 정리 들어갑니다. 강제된 노력은 자연스러운 호기심 앞에 항상 무릎을 꿇는다. 자진해서 과제를 계속 수행하는 비율은 인센티브가 없을 때 배로 더 높다. 최대치의 노력을 쏟아붓는 것은 어리석은 위안거리일 따름이다. 기력을 소진하고 비합리적인 결정을 내리게 되고 과제에 자발적인 흥미를 느낄 수 없게 된다. 할 만큼 했다는 본인 스스로의 위안은 받을 수 있지만 올바른 방법은 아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공감하신다면 여러분 우리 이제 노력하지 맙시다. 그냥 좀 더 즐기며 살면 될까요? 그래서 여기에서 무의미한 노력을 쏟지 않으려면 하는 이렇게 하세요라는 또 지침을 알려줍니다. 첫 번째는 연습하지 마라입니다.
우리는 중요한 일을 앞두면 더욱 철저히 준비하려 든다. 하지만 사전에 거듭 어떤 것을 반복하면 관점과 실행 방식이 하나로 고정되며 그 과정에서 자발성과 가능성이 배제된다. 브루스 스프링스틴이 Before를 밴드가 충분히 곡을 익히기 전에 녹음했던 것도 그래서다. 그러니까 이 밴드는, 이 밴드가 각자 다 음악을 충분히 익히기 전에 녹음을 했대요. 그러면서 각자 자기 파트를 지나치게 잘 알게 되면 죽자 사자 연주를 하는 게 아니라 의식적인 공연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는 녹음할 때 밴드가 다소 거칠긴 해도 생생한 연주를 하면 두 손을 들어서 이렇게 말하곤 한다. 좋아요. 여기서 조금 더 나아지면 지금처럼 좋지 않을 거예요. 되게 굉장히 날것의 그대로를 좋아하는 그런 밴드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속도를 늦춰라 입니다. 힘을 최대한 쓰는 것이 최고의 운동법일까? 우리는 빨리 달릴 때 소모되는 열량은 과대평가하고 천천히 달릴 때 소모되는 열량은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실은 천천히 달리는 게 더 건강에 이로운데도 빨리 달릴 수 없다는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포기한다. 우리는 달리기뿐만 아니라 모든 일에 같은 논리를 적용한다. 속도를 노력과 결부시키기 때문에 거의 모든 일에서 속도를 과대평가한다. 하지만 속도에 집착하면 쉽게 지쳐서 다른 가능성을 보지 못하게 된다. 자, 여러분. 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은 무슨 일이든 한 가지만 정해서 좀 천천히 해보라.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얼마나 많은 것을 얻게 되는지 확인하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사실 이 책 읽기 전에 또 요가를 다녀왔는데 오늘의 요가는 정말 천천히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천천히 하는 게 훨씬 힘든 것 같아요. 막 엄청 필라테스 막 이런 거 할 때는 엄청 빨리 막 시키거든요. 막 몇십 개씩 몇 세트씩 해야 되니까. 근데 천천히 하는 요가가 훨씬 더 힘들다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도 오늘은 한 가지 정도 자기 전에 천천히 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많은 분들이 제가 읽는 책에 관련된 내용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이혜주님은 교육받아야 되는, 교육되어지는 것에 반감이 있는 티네이저들. 저도 그래서 공감해요. 그래서 사실은 진짜 티네이저들한테 하고 싶은 거를 좀 찾아주는 게 저는 더 중요한 교육인 것 같은데 그러지 못하는 것 같다. 영성님은 머리 좋은 자보다는 노력하는 자가 낫고, 노력하는 자보다는 즐기는 자가 낫고, 즐기는 자보다는 운이 좋은 자가 낫다고. 재민님이 퇴근부터 하라고 <laughs> 힘들어 보인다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퇴근해가지고 천천히 자야겠네요. 그래서 저는 내일 한 번 더 이 책에 오늘 소개하지 못한 파트에 대해서 또 사례를 자꾸 자꾸 끊기는 거 보니까 이제 좀 뭔가 지금 이곳의 네트워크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내일은 조금 더 방법을 찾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안 끊기는 방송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막 피곤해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래도 저는 이게 재밌어서 마음이 동해서 하는 일이니까요. 여러분들 만나는 게 너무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 다시 네트워크를 준비하고 이 책의 재밌는 부분을 뽑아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